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아멘. 아, 이 말씀의 제목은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네, 하나님께서 내게로 돌아오라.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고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반드시 먼 나라로 너희를 포로로 끌려가게 할 것이다. 예언하신 대로 북쪽 이스라엘도 앗수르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했고, 바로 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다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바대로 칠십 년 만에 너희가 돌아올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 바벨론 나라에 가서 거기서 너희가 심고 뿌리고 거기서 거두어서 너희가 거기서 생명을 유지하라 해서 이제 칠십 년이 참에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 때에 페르시아 바사의 고레스 왕 때 이제 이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성전은 재건되었지만 성벽도 무너져서 아직 재건되지 못한 거로 이제 하나님 스룹바벨 때에 느헤미야와 함께 다시금 삼 차 귀환을 허락하셔서 이제 느헤미야가 <clears throat> 지도하여 성벽까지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게 이제 성전도 새로 지었고 성벽도 이제 완성된 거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는 그러한 신앙 공동체, 예배 공동체로 온전히 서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도 새로 지었고 성벽도 재건되었지만 그 후로 백 년이 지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제사를 제대로 드려야 되는데 제사장들이 하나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지 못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도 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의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고 예배 드릴 때 온전한 헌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 드리지 말라고 한 말씀을 떠나 병든 것, 절름발이 그렇게 그런 것들로 하나님 앞에 형식적인 예배에 치우치고 말았던 것입니다. 백성들을 지도해야 할 지도자급인 제사장들이 이렇게 엉터리가 되니까 그 백성들도 제사장들과 마찬가지로 신앙이 그야말로 식어지고 믿음이 식어지고 예배도 형식적으로 드리고 그리고 형제들끼리 서로 거짓말하고 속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절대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했는데도 이방 신의 딸들을 자기들의 자녀들과 결혼시키고 하면서 따라합시다. 하나님 중심으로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이방 풍습을 따라 그렇게 타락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럴 당시에 이 말라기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자들을 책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고하면서 너희가 이제라도 내게로 돌아오라 하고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오늘 말라기 삼 장 칠 절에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고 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간단 말입니까? 우리가 한 번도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까? 하고 뻔뻔하게 오히려 하나님 앞에 되묻고 따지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급성 떠남이 아니라
급성 떠남이 아니라
만성 떠남이 되니,
만성 떠남이 되니,
예, 지금 막 급히 떠난 그런 급성 떠남이 아니라 오랜 세월을 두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떠났다고 말씀하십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떠났음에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은 것이냐, 예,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저 형식적인 구태연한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내게로 돌아오라 하는데도 우리가 어찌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한 번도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는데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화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해가 거듭할수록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도 새해가 밝아서 오늘 세 번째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우리는 교회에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리면 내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고 내 신앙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인 양 착각에 빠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심령을 날마다 갈아엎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마음밭이 옥토가 되게 하자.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가 되게 하자.
네, 우리 권사님들은, 장로님은 농사를 지어봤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어떻게 해야 옥토가 됩니까? 밭을 갈아엎고, 그리고 돌짝밭도 있으면 돌도 다 걷어내고, 그리고 엉겅퀴나 가시, 잡풀이 있으면 그것도 다 제거하고, 그리고 흙을 깨부셔서 씨가 잘 심겨지도록 그렇게 해야 우리가 제대로 농사 짓는 준비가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할 때 거기에 거름도 주고 약도 주고 비료도 칠 때 비로소 그 밭이 씨가 심겨지면 싹이 나고 잎이 나 커다란 열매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옥수수를 심어보지만 옥수와, 옥수수 알갱이 두세 알을 심어도 그게 쑥쑥 자라기 시작하면 옥수수 알갱이 한두 개가 나중에는 옥수수 대 하나에 옥수수가 최소한 열 개 달리면 한 알이 수천 배, 수만 배로 확장되는 것이죠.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와 같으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와 같으니라.
네, 우리가 오늘도 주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네. 나중에 그것이 땅에 뿌려지면 겨, 겨자씨는 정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씨앗이지만 그것이 땅에 심겨져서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줄기가 받고 열매가 맺힐 정도 나중에 커다란 나무가 돼서 새들이 와서 깃드는 그러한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성장도 이와 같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따라합시다. 그러므로 화호중앙교회가 이러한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날마다 내 마음밭부터 갈아엎자.
그러므로 화호중앙교회가 이러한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날마다 내 마음부터 갈아엎자.
네, 우리 날마다 내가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서 얼마나 멀어져 있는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의 기준에 우리가 얼마나 멀어져 있는가를 날마다 점검해서 내 마음밭부터 옥토가 되도록 잘 가꾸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부흥성장하는 여러분들의 이십오 년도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말씀에 순종하여 날마다 돌아가자.
말씀에 순종하여 날마다 돌아가자.
네, 하나님의 품으로 날마다 돌아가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호흡하며 오늘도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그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겠다. 오늘도 주님은 나와 함께 호흡하기를 원하시고 나와 함께 먹고 마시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오늘도 내 안에 주님이 늘 함께 하시는 여러분의 복된 믿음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날마다 내 심령밭을 점검하여 주님이 계시기에 합당한 밭이 되자.
날마다 내 심령밭을 점검하여 주님이 계시기에 합당한 밭이 되자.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은 반드시 주님의 생명의 역사가 풍성하여 오늘도 그렇게 우리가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여 늘 내 심령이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심령이 되어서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멀어져 있었는가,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떨어져 있었는가를 오늘 점검하고 더 가까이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백성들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어찌 하나님께로 돌아간단 말입니까? 라고 오히려 하나님께 되묻듯이 창세기부터 말라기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중심하고는 전혀 다른 그러한 형식적인 그러한 생활하는 주의 백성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은 그럴지라도 때로는 채찍질을 쳐서라도 우리가 깨닫고 고침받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의 물줄기가 오늘도 성경에 흐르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은 네, 내가 이제 그렇게 형식에 치우치고 제사장도 엉망이고 백성들도 엉망인데 오늘 하나님은 어떤 언약을 주십니까? 내 사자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내 사자가 너희에게 이르면 그는 나의 길을 예비할 것이다. 오늘도 이 하나님 보내주시겠다는 내 사자는 예수님 오시기 전, 예수님이 잉태되기, 잉태되어 탄생하기 전 육 개월 전에 이미 탄생한 세례 요한을 말씀하는 것이요. 그리고 내가 언약의 사자를 보내리니 이는 곧 언약의 사자로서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하나님 사백 년 동안 아무도 주의 종을 보내지 아니하시고 선지자도 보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도 없어서 그런 가란 상태를 만드셨지만 그러한 정말 완전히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따라서 언약의 사자 예수 그리스도 네, 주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오늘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예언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언약의 사자 예수
백성들은 타락했고 엉망이고 지도자들인 제사장들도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다시금 내 사자를, 내 언약의 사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내소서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새롭게 하고 너희에게 희망이 되리라, 소망이 되리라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박수 돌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제사장들은 타락하고 엉망이 됐고 백성들도 형식에 치우친 그러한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사 언약의 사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온전한 회복을 약속해 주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따라서 우리는 이 말씀대로 주님을 통하여 온전한 회복의 기회를 주셨도다.
우리는 말씀대로 주님을 통하여 온전한 회복의 기회를 주셨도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네, 제사장들이 이렇게 엉망이다 보니까 백성들의 신앙생활도 엉터리인데 오늘 하나님이 그들의 생활이 어떻게 엉망이었는가를 다시 지적하는데, 바로 너희가 내게 십일조를 그리고 헌물을 규약, 하나님의 규례대로 내가 내게 드리지 아니하였고 너희가 내 것을 도둑질하였도다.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어찌 도둑질 한단 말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게 십일조와 헌물을 도둑질하였도다. 네, 성경의 십일조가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의 가신을 데리고 조카 롯을 도, 도리, 구해올 때, 그때 그돌라오멜에게서 조카를 살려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을 아브라함에게 보내시고 그 얻은 헌물 가운데 처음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멜기세덱 하나님의 제사장에게 십일조를 드린 것이 첫 번째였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이킬 때에 그가 베델에서 돌베개를 하다가 꿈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고 나서 하나님 저로 하여금 내가 잘 복귀 회복하도록 돌아오시게 한다면 나의 모든 소산물 얻은 것 중에서 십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십일조가 처음 등장하는데, 따라서 십일조와 헌물을 드린 것은 네, 어떤 의미냐?
십일조와 헌물을 드린 것은
내 모든 삶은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로서 내가 삽니다. 그것을 내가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 돌립니다 하는 것이 십일조와 헌물의 의미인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내 소산물의 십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내 모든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우리의 참된 신앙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한 거로 제사장들이 그 백성이 드린 십일조로 제사장들이 먹고 살게끔 되어 있는데 십일조와 헌물을 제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고 어, 그러다 보니까 제사장들이 제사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제사장들도 뿔뿔이 흩어지고 완전히 이스라엘의 모습이 예, 참담한 모습으로 떨어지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너희가 이제라도 내게로 돌아오고 그리고 나에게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예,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되지만 하나님 오늘도 너희가 내게 십일조를 온전한 십일조를 내게 드려 내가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시험해보라고 오늘 하나님은 명확하게 오늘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러므로 십일조는 나의 모든 삶이
그러므로 십일조는 나의, 나의 모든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도우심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여 도우심입니다. 네, 그것을 고백하는 믿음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시는가? 네, 그렇게 어, 그야말로 캄캄하고 절망적인 그때에 하나님은 너희에게 네, 너희가 내 것을 도둑질했도다. 네, 하나님 마땅히 십일조를 드려야 되는데 백성들이 그 십일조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니까 너희가 내 것을 도둑질하였도다. 이제 온전한 십일조를 다시 회복하여 내 복이 쌓을 것이 없도록 내가 붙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은 십일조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삶의 근거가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이요, 우리가 기쁨으로 드릴 때 하나님은 인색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 복을 풍성히 채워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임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실천함으로 모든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들의 복된 삶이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시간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겠노라고 원래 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꼭 새기고 이 말씀을 따라 우리가 돌이킴에 있어서 가장 기준이 되는 것은 십일조와 헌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내 마음을 다하여 기쁨으로 온전한 십일조 하나님 앞에 드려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신 대로 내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노라. 이 풍성한 축복을 약속하심을 받아 누리는 복된 우리의 삶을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내 목소리로 우리가 결단 작정하여 하나님 이 말씀을 온전히 믿음으로 순종하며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